네. 저는 저런 목소리 여자분과 목소리 톤만 얼굴 말고 <laughs> 저 사람 현실적이네. <laughs> 그래요? 네. 저런 목소리의 톤의 여자분과 결혼하고 싶어요. 그래요. 그럴 수 있죠. 네. 너무 오빠 이런 거보다 이 목소리가 좋다는 얘기죠? 네. 고마워요. 현실적이네. 어쨌든 감사해요. 어서와요. 오신 분들도 지금 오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추천을 눌러주고 질차순 하고 보는 거죠? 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유튜브 친구들 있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추천을 한 번씩 눌러주고 볼까요? 질차도 한 번씩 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어서와요. 안녕하세요. 안녕. 유튜브 친구들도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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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몰랐네. 나는 유튜브 친구들. <laughs> 내가 한 번에 하나밖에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하기가 그랬어. 미안해요. 몰랐어, 몰랐어. 여러분들 왔던 거를 못 봤어. 미안해요. 네. 이거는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삭제를 좀 하려고. 뭔가 되게 많은 게 있었구나. 뭐가 이렇게 많지? 얘는 뭐지? 오호, 오호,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출근했다가 현장에서 현장 작업 차량이 뒤집혀서 다시 퇴근해. 다시 지급하라고? 현장 작업 차량이 뒤집힐 수가 있어? 오호, 괜찮아요? 오호, 귀신 오빠 <laughs> 저기는 뭐야? 뭐라는 거야 도대체? 사람이야, 사람. 외모는요, 외모는 부모님들이 주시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 감이고 뭐고 몰라 나는. 난 그냥 일반인이야. <laughs> 그 평범한 시야를 갖고 평범한 눈높이를 가진 그냥 보편적인 일반인이에요. 네. 감이? 감이는 뭐지? 희한한 생각을 갖고 있네. 그래요. 네. 그거 아세요? 옛날에 옛날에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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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녀라고 했는데 진짜 지금 보면은 지금의 미의 기준과는 다른 그런 거 있죠. 정안 씨 같은 심성은 제가 감히 너무 <laughs> 어디지?
옛날 몇백 명의 그 왕족 그 되게 뚱뚱하고 남자 같고 막 그런 여자분의 스타일이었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걔만 이상한가라고 했는데 그 주변에 같이 여러 사람이 같이 찍은 사진도 뚱뚱하고 남자 같고 뭐 이런 스타일이 미의 기준에서 미인이었다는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달빛감성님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새로 오신 분들도 지금 오신 분들도 질차 추천 매너채 부탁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지금 보면 다른, 지금과는 다른 미의 기준. 이거 한번 볼까? 미의 기준. 지금과는. 음. 그래? 아니, 어디서 봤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이쁜 게 아니라 애들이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눈도 동그랗고 뭐 이렇게 이쁜 게 아니라 늘씬하고 이쁜 게 아니라 뚱뚱하고 남자답고 목 짧고 이런 게 한때 미의 기준이었던 그런 게 있다고 내가 저번에 저기서 봤어. 유튜브에서. 되게 신기하게 봤어. 어허. 그래서 그걸 좀 찾으려고 그랬더니 지금은 안 보이네. 그래요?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느끼는 기준이 계속 계속 바뀔 거라서, 계속 계속 바뀔 거라서 거기에 내가 계속 해당사항이 있었으면 참 좋겠는데 <laughs> 내가 계속 거기에 해당사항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계속 바뀔 거라서 뭐라고 하기가 그러네. 어쨌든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 오신 분들도 지금 오신 분들도 질책과 추천 매너챗은 언제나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안녕.